오늘도 해돋이는 국사광복을 위하여 국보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삼십 대 문무왕 원년 서기 육백육십일 년 기사입니다. 동 시월 이십구일에 대왕문 당 황제 사자지하고 수환경하니라. 당사조위하고 겸칙 제전왕하고 겨울동 열십 달을 두이 열십 아홉 구 날일 시월 이십구일에 큰대 임금왕 대왕이 들을문 당나라당 임금왕 임금제 하여금사, 여기서는 사신사 놈자 이를지 당나라 임금의 사신이 이르렀다는 말을 듣고 드디어 수 돌아올 환 서울경 마침내 서울로 돌아왔다. 당나라당 하여금사 조상할조 위로할 위 당나라 사신이 조문하고 겸할 겸 칙서칙 제사제 앞전 임금왕 아울러 칙서로 전왕에게 제사를 지냈으며 동 시월 이십구일에 시월 이십구일에 대왕문 당 황제 사자지하고 대왕이 당나라 임금의 사신이 이르렀다는 말을 듣고 수 환경하니라. 마침내 서울로 돌아왔다. 당사조위하고 당나라 사신이 조문하고 겸칙 제전왕하고 아울러 칙서로 전왕에게 제사를 지냈으며 정잡채 오백단하니라. 유신 등 휴병하고 대후명하니 함자 도총관 유등민 지하여 전칙지하여 수평양 군량하니라. 줄정 석길잡 채색채 다섯오 일백백 청계단, 여기서는 필단 여러 빛깔의 비단 오백 단을 바쳤다. 곧집류, 미들신, 무리등, 실휴, 병사병, 김유신 등은 군사를 쉬게 하며 기다릴 때 디우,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명, 다음 명령을 기다렸는데 머금을 함, 재물자, 길도, 다총, 주관할관, 죽일류, 큰덕, 민첩할민, 이를지, 함자도 총관 유덕민이 이르러 전할전 칙서칙 떴지, 칙서를 전하여 보낼수, 평평할 평, 땅양, 군사군, 양식양, 군량을 평양으로 군량을 보내게 하였다. 정잡채 오백 단 하니라. 여러 빛깔의 비단 오백 단을 바쳤다. 유신 등 휴병하고 김유신 등은 군사를 쉬게 하며 대후명하니 다음 명령을 기다렸는데 함자도 총관 유덕민 지하여 함자도 총관 유덕민이 이르러 전 칙지하여 칙서를 전하여 수 평양 군량하니라. 평양으로 군량을 보내게 하였다.